오늘 소개할 성인은 성 프란치스코 하비에르입니다. 프란치스코 하비에르 성인은 1506년 에스파냐 북부 바스크 지방의 하비에르 성에서 태어났습니다. 나바라 왕국의 귀족 가문 출신이었지만 왕국이 에스파냐에 점령당하면서 성인의 가문은 몰락의 길을 걸었습니다. 젊은 나이에 하비에르는 가문을 다시 일으키기 위해 파리로 가서 파리대학교에서 공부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로욜라의 성 이냐시오와 성 베드로 파브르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세속적 성공을 꿈꾸었지만 이냐시오 성인의 영향으로 마음을 바꾸고 예수회의 설립 회원 7명 가운데 한 명이 되었습니다. 1534년 성인은 동료들과 함께 몽마르트르 언덕의 성당에서 정결과 청빈의 서원을 하며 선교의 길에 나서기로 결심했습니다. 1540년 교황 바오로 3세가 예수회를 공식 승인하자 하비에르 성인은 첫 번째 예수회 선교사로 동인도에 파견되었습니다. 긴 항해 끝에 도착한 고아에서 그는 병자와 죄수들을 돌보고 신앙교육에 헌신했습니다. 이후 인도 남부의 파라바족을 비롯해 말라카와 몰루카 제도, 일본 등지에서 복음을 전하며 수많은 사람을 개종시켰습니다. 성인은 마지막으로 중국 선교를 꿈꿨으나 광둥 해안에서 가까운 산첸섬에서 열병에 걸려 1552년 12월 3일 선종했습니다. 성인의 시신은 인도 고아의 봄 예수 성당에 안치되었습니다. 프란치스코 하비에르 성인은 사도 바오로에 버금가는 위대한 선교사로 불립니다. 성인은 인도의 사도, 일본의 사도로 존경받으며 1622년 성인품에 올랐습니다. 1927년 교황 비오 11세는 성인을 리지웨의 성녀 데레사와 함께 가톨릭 선교의 수호 성인으로 선포했습니다. 축일은 바로 오늘인 12월 3일입니다. 오늘 축일을 맞으신 프란치스코 하비에르 여러분, 마음 다해 축일 축하합니다.